이거 나가도 돼? 나 쓰레기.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쓰레기.
이렇게 십자가 그려져 있는.
장로님! 안녕하세요. 어쩌다 자, 사순절이 시작되어지고 이 흘러가는 시간에는 더없이 예수님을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또 요즘 손으로 묵상도 마찬가지고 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그분이 가셨던 길, 어, 이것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또 심층적으로 어, 예수님은 내 삶에 어떻게 다가오셨는지는 지난주에 얘기했죠. <laughs> 네.
말씀과 함께.
어, 말씀과 함께 이야기했다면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 생활 속에 영향력을 발휘했던 그런 순간은 언제였을까?
예수님을 좀 부끄러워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아, 어, 아, 어떤 건지 알 것 같다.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저는 너무 좋은데 아직 집안에서 받아들이질 못하셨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그 수-, 성회 수요일 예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 무슨 제 네, 이렇게 제로 십자가를 그리잖아요, 이마에다가.
십자가 제일 수요일.
근데 제가 그걸 모르고 모르고 집에 그냥 들어간 거죠. 들어갔는데 그래가지고 어디 갔다 왔냐 하고 친구들이랑 놀다 왔다 그랬는데 이마에 이렇게 십자가 그려져 있는.
아, 놀다 그랬어?
그러면 이제는 신학생이기 때문에 정말 이제 십자가를 부끄럽지 않은 사람으로 살아간다면 군대 가기 전에 일단 십자가 문신 하나 이렇게.
근데 이건 근데 목사님은 밖에서 목사님 이렇게 부르면은 안, 막 안 그래. 저는 이제 학교에 이제 학생들이 전도사님, 그러니까 도사님 이렇게 부르잖아요.
맞아, 옛날 도사님은
그래서 얼마 전에 드림디포를 갔는데 드림디포에서 누가 도사님 이러는 거예요. 아, 너무 부끄러웠어요. <laughs> 뒤를 못 돌아보고 <laughs> 뒤를 못 돌아보고 그래서
십자가 문신하셔야겠네. <laughs>
예전에 자주 갔던 <laughs> 미용실이 있어요. 거기 가면 어떻게 아셨는지, 그러니까 저희 학교 학생을 통해서 얘기를 들으셨나 봐요. 전 저 소개를 한 적이 없는데 어느 순간 아, 목사, 목사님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 그러셨는데 갈 때마다 아, 목사님 오셨어요. 미용실에 딱 들어가자마자 한 여섯, 일곱 분의 손님이 오시는데 아, 목사님 오셨어요.
그게 부담감일까?
있잖아요. 그건, 그건 뭘까? 그러니까 전혀 예수님이 부끄럽거나 누가 부끄러운 게 아닌데 이게 뭘까요? 이게 좀 모르겠어요. 우리 혹시 우리 권사님들, 또 장로님들, 집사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어디를 갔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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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난 사람이 어, 장로님! 어, 권사님! 집사님! 하고 부르면은 그런 기분, 그, 근데 그건 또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게 부끄러운 건 아닌데 이게 뭘까? 이게 좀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신다면 한번 적어봐 주세요. 그 부끄러운 겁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해 주셔도 되고, 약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예수님 때문에 멈칫했던 거. 예를 들면 어 이제 성재 목사님께서 항상 설교하실 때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러는 것 중에 저는 사랑하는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 순간적으로 욱할 때 한번 이렇게 어, 다시 생각해 본다는 거, 멈칫하고 다시 생각해 보는 게 아마 예수님을 믿고 만나면서부터 조금 변화된 게 아닐까?
예수님을 명확하게 의식하기 이전에는 무감각했던 죄성들, 뭐 내가 이렇게 해도 뭐 상관없는, 근데 예수님을 진하게 알고 나서부터는 어, 그때는 이제 그 감각적으로 느끼게 되는 거죠.
네네.
아, 이렇게 하면 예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 텐데.
멈칫했다고 해서 좀 생각나던데 그런 때 멈칫했어요. 길 가다가 이렇게
쓰레기?
아?
나 쓰레기.
아, 쓰레기 말고 쓰레기 말고 이렇게 자리에 앉아서 이제 역 같은데 이제 구걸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어, 노숙하시고 이러신 분들, 네, 그런 분들 혹은 막 껌 파시거나 막 이런 분들 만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좀 멈칫하는 것 같아요.
돈 달라고 하시는 분들.
근데 그럴 때 요새는 현금을 안 들고 다니잖아요.
음.
다 카드 들고만 들고 다니지. 그래서 아, 나 현금이 없어서야 <laughs> 이러면서 지나치고 막 그랬었어요. 그런데 친구지만 존경하는 박윤수 전도사님이 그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음.
자기는 그런 사람들 위해서 사례비 받으면은 현금을 일부러 뽑아서 들고 다녀.
들고 다닌대?
어.
오,
어,
그러니까 그 얘기 듣고 아, 아 내가 진짜
많이 변했네. 어.
윤수 전사님 보러 가야겠네.
한참 부족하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전사님. 오, 멈칫했다. 그래서 그 이후로 혹시 현금이
아니요?
이 얘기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선생님들이랑 회식하러 갔다가 거기서 어떤 분이 그 <laughs> 이거 이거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파인애플 이렇게 깎아갖고 뭐 식사하고 있는데 파인애플 깎아서 오천 원인가? 막 그랬어요. 그래갖고 아, 이거 딸들 집에 사다 줘야겠다 생각으로 어, 하나 주세요. 그랬더니 오천 원에 요만큼은 잘라서 주는 거예요.
아,
그 어디 어이없잖아. 나는 하나 이렇게 주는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아, 근데 그랬, 그랬는데 나보다도 함께 계셨던 선생님들이 더 어이가 없으셔갖고 좀 화나셨던 기억이 있어요. 어. 근데 약간의 그런 분들은 사기꾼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나갔는데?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초등학교 고학년 되고 그러면 아이들이 되게 이 언어적으로 굉장히 욕을 배우고 뭐 그, 그, 그럴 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저도 운동했었으니까, 운동을 삼 학년 때부터 했으니까 고학년 되고 그러면서 언어로 이, 입, 입이 되게 지저분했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야기했듯이 중학교 일 학년 말, 중학교 이 학년 고 된 그 시기부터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 선하고 좋은 교회의 모습이 너무 좋았나 봐요. 운동하다 보면 이제 격하고 상대방하고 싸우기도 하고 막 뭐 쌍욕도 막 나가고 막 거기에서 걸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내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라고 하는데 나는 이러면 안 되겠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어, 욕을 끊는 게 아니라 줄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나도 줄여야겠다.
네. 그래서 욕을 끊는 게 아니라 줄이기 시작하면서 그 말을 순화해야겠다. 화를 낼 때도 쌍욕이 아니라 다른 언어를 사용했다. 야, 이게 이렇게 나왔다고 한다면 야! 아우! 막 이렇게 바꿔야겠다. 막 이렇게
이거 진짜 완전 찐 삶이야. 이건 삶에서 이렇게.
아우! 막 이렇게 바꿔야겠다.
없어, 못해.
어, 그래서 막 이렇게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운동을 하면서도 욕하지 않고 싸워도 한번 딱 눈으로.
어, 눈으로 욕했다. <laughs> 어, 욕한 줄 알았어.
요즘에
카메라에 한번 해주세요. <laughs> 어, 이거 저거다. 첫 시작.
그래서 요즘도 뭐 아침에 학교 앞 교통정리를 하다 보면 그런 순간이 많은데요. 뭐 이제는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다음엔 꼭 지켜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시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 드네요. 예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우리의 내면 안에 점검하게 하시고 나를 돌아보게 계속 끊임없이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삶과 그러지 않은 것과의 차이점이 아닌가. 자, 계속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아가면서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 삶의 행동들을 계속 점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한올교회 여러분들, 또 우리 사역자분들, 또 여러분들, 또 우리 모두가 그렇게 믿음의 삶으로 이 사순절 기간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걸어 나아가기를, 십자가의 길을 걸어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도 어쩌다 한올 우리 성도님들, 우리 그리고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어쩌다 한올!